안녕하세요. 밥도둑 우엉조림을 아주 맛있게 졸여보겠습니다. 우엉은요, 감자칼로 깎아도 되고요. 이 칼 등으로 이렇게 깎아도 잘 깎아져요. 껍질을 벗겨서 물로 한번 씻었어요. 이거는 썰어 놓으면 그냥 색이 변색이 되거든요. 떫은 맛도 없애주고 변색도 막아주기 위해서 이 식초를 물에다가 타서요. 거기 담궈가지고 한 이십 분 두면은 떫은 맛도 없어지고 변색도 막아주고요. 썰어 보겠습니다. 이 너무 길게 썰면 먹기가 좀 나빠하더라고요. 알맞게 썰게요. 얇게 채 썰면 돼요. 썰자마자 바로 식초물에다 이렇게 담그면 됩니다. 이렇게 얇게 채 썰어서 그냥 두면 색이 변하니까요. 식초물에다 이렇게 담가서 이십 분 동안 이렇게 뒀다가 다시 하면 되고요. 건고추예요. 이 졸일 때 이 건고추를 넣으면은요, 매콤한 맛도 나면서 또 색깔도 이쁘게 해주거든요. 칼로 채를 썰어도 되고요. 가위로 채를 썰어도 되는 거예요. 씨는 털어버리고요. 가느다랗게 이렇게 썰면 돼요. 식초 넣어가지고요, 이십 분 담가서 떫은 맛도 없애고요. 그 다음에 이 색이 변하거든요. 썰어서 그냥 두면요, 이 식초물에 담그면 그런 걸 다 없애줍니다. 체에 받쳐서 물에 한번 헹구겠습니다. 식초물에 담갔던 우엉을 체에 받쳐가지고요, 그 식초물은 버리고 흐르는 물에 한번 씻었습니다. 이렇게 두고요. 양념장을 만들어서 끓여 볼게요. 물이에요. 조림 간장요. 매실액기스예요.
맛술이에요. 불에서 끓인 다음에 할게요. 중불에서요, 이렇게 간장이 끓잖아요. 우엉을 넣고 졸여 볼게요. 중불에서요, 은근히 국물이 다 없어질 때까지 이렇게 뒤적이면서 졸이시면 돼요. 그러면 우엉 색깔도 아주 예쁘게 나옵니다. 계속해서 국물이 없어질 때까지 볶아줘야 골고루 간도 배고 색깔도 골고루 이뻐져요. 이렇게 국물이 이제 거의 없잖아요. 그러면 마른 고추 채 썰어 놓은 거예요. 그거 넣, 넣을게요. 물기가 없을 때까지 바짝 졸여야 윤기가 나요. 국물이 이제 없잖아요. 그럴 때 불은 끄겠습니다. 다 됐습니다. 국물이 없게 볶았잖아요. 그러면 맨 마지막에 깨를 뿌리고요. 통깨예요. 김에다 얹어 먹어도 맛있고 그냥 밥에다 먹어도 밥도둑이잖아요. 이렇게 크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많이 말고 이렇게 조금씩 해서 자주 해서 드시고 건강하세요.